베드로는 방언이라고 말 안 했어. 베드로 11지파는 사도행전 2장에 나왔을 때 그 전 세계에 온 얘네들이 각자 다른 언어를 말했어도 11 제자는 자기 언어로 이해했다고. 그러니까 저게 방언이라고 여기지 않았어. 쟤네 나라 언어라고 여겼지. 그러니까 뒷부분에 보면 각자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그들이 들었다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정통 출신들은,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은 쟤네가 전 세계 언어를 말을 해도 아, 우리가 알고 있던 예언하고 똑같이 말하네. 아, 역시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이걸 인정했던 거고, 짝퉁들은 야, 그거 이세벨 때 떠올리는 거야. 그 이세벨 때 그 랄라 샬라 샬라 그거 아니냐 저거? <laughs> 야, 이세벨님 때에 구원자 하나님이 오셨나 보다 이렇게 간다고. 엘리야가 확실히 청소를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청소를 못했어. 왜냐면 이세벨하고 아흐압이 지들이 종교단체를 만들어가지고 그 백성들 다 오염시켜놨으면 그 지파들도 영향 받았거든. 그러니 그 일부의 지파가 지금까지 그 영향력이 계속 가다 보니까 야, 저거는 방언이다 라고 말하는 지파가 있었던 거고, 그 지파가 진짜 정통파를 밀어내고 신약을 작성하는 장악의 구도를 잡았다는 거야. 하나님이 부정한 것들아 내게서 떠나라 했기 때문에 <laughs> 부정한 지파가 글로 갈아탄 거지.